위장병 환자분들을 진찰하다 보면 체했거나 소화가 안 될 때 왜 등이 아프냐고 질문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내부 장기의 병과 관련하여 몸의 다른 부위에 통증이 생기는 것을 연관통이라고 부릅니다. 위 그림은 부위별 연관통을 그린 것입니다. 위, 장, 쓸개, 신장 등 여러 장기별로 다양한 부위에 연관통이 생길 수 있습니다. 체했을 때 등을 두드리면 좀 내려가는 것도, 과식해서 소화가 안 되거나 위장 기능이 나빠지면서 조금만 먹어도 막히면 등이 아픈 것도 이런 연관통과 관련이 있습니다. 한의학에서는 배수혈이라고 하여 각각의 장기와 관련하여 연관된 부위가 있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명치 부위처럼 상복부 통증에 위장 문제만이 아니라 간 쓸개의 병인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소화가 안 되고 더부룩할 때 혈액검사와 간 초음파 검사 결과가 필요합니다. 특히 오른쪽 등 통증과 함께 상복부에 통증이 같이 있다면 간이나 쓸개 문제일 가능성도 있으니 꼭 검사를 하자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연관통이 나타나는 것은 특정 장기에 문제가 생겼을 때 감각신경을 공유하는 부위가 아프다고 느끼는 것입니다. 근골격계의 문제라고 생각하고 장기의 병을 놓치는 일이 생긴다면 큰 병이 악화되는 동안 치료 시기를 놓치게 됩니다. 그래서 소염진통제나 근육이완제 또는 침부항 뜸으로 근육과 인대를 치료를 했음에도 통증이 호전되지 않고 지속된다면 혹시 내부 장기의 문제 때문에 통증이 있는 것이 아닌지 의심해보고 이에 관하여 진찰을 해봐야 합니다. 종양처럼 검사를 통해서 뚜렷한 이상을 발견할 수 있는 질환은 검사 결과에 맞춰 치료를 하면 됩니다. 담적병처럼 검사를 해도 별다른 이상이 발견되지 않는 기능성, 신경성 질환도 있으니 근골격계 질환과 관련된 통증이 아니라면 담적 치료를 시작해 볼 것을 권유드립니다. 한의학은 어떤 질병이 있을 때 몸 전체를 바라보는 진료관이 특징입니다. 특정 부위의 통증, 특정 부위에만 나는 땀, 특정 부위 피부염증, 홍반을 통해서 몸속 어디가 문제인지를 찾아내는 것에 장점이 있습니다. 소화가 안 되면서 두통이 발생하는 분, 체하면 등이 아픈 분, 명치가 더부룩하고 꽉 막힌 것 같으면서 뭔가 매달려 있는 것처럼 불편한 분, 과식하면 심장이 두근거리는 분, 이런 분들은 검사를 해보세요. 그리고 검사를 해도 이상이 없다면 담적 때문에 생긴 병은 아닌지 배를 진찰해 봅시다.